안녕하세요. 신입 유튜버 그건막찌 입니다. 오늘은 1.1 11,000 원을 질러서 행운의 상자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그럼 개똥꼬쇼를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브금 주세요. 과연 첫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바로 다음 상자 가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한번 갑시다. 헉, 034잼이 나왔네요. 이제 점점 쓸만한 것들이 나오려고 하네요.
옌병 땀병에 가다보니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와, SS 드래곤도 나와주다니 운이 좋아지고 있는 걸까요? 과연 이 다음은? 자, 그럼 10 다음 거 해보겠습니다.
굉장해 엄청나!
이로써 1.1로 뽕 뽑을 건 다 뽑았네요. 냅다는 많을수록 좋고 쓸 곳도 많기 때문에 좋구요. 자, 그럼 대망의 마지막을 뭐가 나올까요? 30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아, 요즘 할 게임이 없어.
뭐, 할 게임이 없다니. 이 게임 봐봐.
뭐야, 드빌이잖아. 그거 노잼 고전 게임 아니야.
무슨 소리야. 노잼이라니. 자, 한번 봐봐. 이제 곧 어린이날 기념, 빛의 축제 도 시작하고 여러 드래곤도 나오고 장식들도 나오고 얼마나 재밌는데.
와, 정말 재밌게 보이는걸. 나도 빨리 다운 받아야겠어.
모두가 즐거워하는 RPG 게임 드래곤 빌리지 지금 다운로드.
모두가 즐거워하는 RPG 게임. 드래곤 빌리지 지금 다운로드.
자, 그럼 광고도 보고 왔으니 한번 뽑아봅시다. PANA. 와, 왕잼이 또 나오다니. 자, 그래서 오늘은 한번 뽑기를 해봤는데요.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손 자주자주 씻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아우트로 나와주세요.